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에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바벨론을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때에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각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앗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 산에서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임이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아침을 열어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예레미야 오십 장 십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남유다가 부패하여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을 사용하시고 그 바벨론의 심판의 도구로 인해 남유다가 고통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 시기에 회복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을 함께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을 먼저 살펴보려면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바벨론을 둘러 대열을 벌이고 활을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하나님께 범죄한 바벨론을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힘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대적을 직접 심판하시는 장면이 바로 이 본문의 장면입니다. 유다 백성이 범죄하였지만 바벨론은 바벨론이 잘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바벨론도 하나님께 징벌의 대상이지만 바벨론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훈련시키시고 다듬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방식은 하나님께서 심판을 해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대적과 우리의 어려움을 내어놓고 하나님께 우리의 방식을 고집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의 심판의 방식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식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방식대로 이루어질 때 하나님의 방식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드러나게 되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우리의 방식을 고집하여 우리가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직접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해서 날마다 원망 불평할 때가 수시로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여주신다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 직접 싸워주시겠다 말씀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붙잡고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나 힘든 일을 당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억울함과 분함을 토로하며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두 번째로 보는 하나님의 방식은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지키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의 소유를 노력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굽을 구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내용 중에 주의 깊게 살펴보고 싶은 내용이 바로 서두에 나오는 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남유다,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의 소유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소유다 함은 단순히 하나님의 백성임 그 이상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지신 하나님의 소유를 잃고 싶지 않다는 하나님의 의지가 반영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을 떠난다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소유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인 백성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이 소유된 백성에게 해당된 말씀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 우리가 하나님 소유의 백성임을 깨달아 아는 귀한 하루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백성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 때를 기다린다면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키시고 함께 하시겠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을 깨닫고 하루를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소유된 백성이라 위로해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의 말씀이 임하여진다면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살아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이 가장 기쁘고 복된 일임을 깨달아 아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소유로 살아가기로 결정하며 다짐하는 귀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백성에게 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의 방식을 고집했던 나의 모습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방식으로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심을, 나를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삼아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한마음 한뜻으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귀한 한 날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한 날을 허락해 주실 때에 하나님, 내가 나의 방식으로 주변을 심판하거나 징벌해달라 하나님께 원망하였던 나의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 그 모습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오니 하나님, 나의 방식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기다리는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옵기는 지금의 상황이 어렵고 혼란스러우나 하나님, 하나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하나님 백성을 끝까지 지키겠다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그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오니 하나님 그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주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 줄 줄 믿사오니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 찾아와 역사하여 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소유를 하나님께 맡기고 의탁하여 하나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낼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힘입어 살아가는 귀한 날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여질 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오니 하나님 각 처소에서 하나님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있는 성도들에게 찾아가 하나님께서 위로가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말씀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새 힘을 허락하시는 놀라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깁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궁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위로, 교통하심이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 위하여 나의 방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회복시키시고 나의 백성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내기로 다짐하며 결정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